안녕하세요. 저는 성의 신세계를 탐험할 모험가 엠씨 리입니다. 제가 이십 대 성고수에 참여하게 된 것은 원래 저도 되게 성, 성관계를 맺는 것에 제약이 많은 사람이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경험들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십 대들한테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박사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많은 이십 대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아서 제가 성고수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저는 원래 박사님과 팟캐스트를 하면서 성적, 성에 대한 세계를 박사님으로부터 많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이번 기회에 함께 방송을 하면서 직접 체험하고 탐험하면서 제가 얼마나 더 성적으로 개발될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의 신세계를 맛보고 있는 은근고수 썸녀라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대한민국 여성들한테 성에 대한 자유를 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의 섹스가 얼마나 황홀하고 그리고 행복한 일인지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제가 성에 대해서 관념이 변하고 나서는 매 순간 제가 신세계를 뛰어넘고 있거든요. 진짜 레벨업을 하는 것처럼. 근데 제가 이번에 참여하면서 이것보다 더 큰 신세계를 맛보게 되면 얼마나 제가 더 발전하고 더 행복한 섹스를 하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전 매력을 보여줄 소녀입니다. 저는 친구가 성의 신세계가 있다고 해서 얼떨결에 따라왔는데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는 성이라는 게 되게 행복, 만족, 충만감을 위해서 하는 줄 알았는데 박사님이랑 친구들이랑 막 회의도 해보고 할 때 제가 그걸 느꼈어요. 아, 내가 모르는 것도 모르는 성의 세계가 있구나. 그래서 그 우주 같은 그 미지의 세계가 펼쳐질 거라는 무언의 그 기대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십 대 성고수 멘토 이박사 이여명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멀티 오르가즘맨 책을 출판하고 국내 최초로 성인 성교육을 시작한 이래 이십 년간 꾸준히 잠재력 개발 성교육을 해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성경험을 시작하는 이십 대부터 성공부가 절실합니다. 그런데 수업이나 제가 진행하고 있는 EO발전소 팟캐스트와 유튜브 방송을 통해 이십 대 참여율이 조금 저조합니다. 그래서 이십 대 성생활 실태를 진단해보고 젊을 때부터 건강하게 성을 누리는 문화를 만들고자 이십 대 여성들과의 성토크 특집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십 대 성고수를 통해 젊을 때부터 누구나 행복한 성을 누릴 수 있도록 확실히 안내할까 합니다. 많은 애청 바랍니다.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